고개를 이렇게 뒤로 젖히면서 예를 들어 왼쪽이 아프다면 왼쪽으로 이렇게 틀어주시는 거예요. 아픈 쪽으로 기울여 줬을 때 이때 만약 본인의 결린 증상이나 저린 증상이 더 심해지신다면, 예, 안녕하세요. 프롤로의원과 국민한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닥터제이입니다. 오늘은 목 디스크에 대해 알아보고 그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날 갑자기 이 날개 죽지가 걸리시면 흔히 담이 걸렸다 라고 말씀들 하시잖아요. 근육이 놀라서 뭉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그런데 사실은요, 이것이 목 디스크가 찢어지면서 척추에서 나오는 신경을 자극을 해서 증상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목 디스크 탈출은요, 이 날개 죽지 이외에도 어깨가 아프다고 느끼시는 분도 있고요. 혹은 손까지, 손가락 끝까지 저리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이것을 디스크에 의한 방사통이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실제로 목 디스크가 맞는지 확인하는 간단한 검사법이 있거든요. 이것을 Spurling test라고 합니다. 고개를 이렇게 뒤로 젖히면서 예를 들어 왼쪽이 아프다면 왼쪽으로 이렇게 틀어주시는 거예요. 쭉 해서 아픈 쪽으로 기울여 줬을 때 이때 만약 본인의 결린 증상이나 저린 증상이 더 심해지신다면 디스크 탈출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. 이 원리는요, Spurling test 자세가 신경근이 나오는 구멍을 이렇게 더 좁아지게 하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거꾸로 디스크 탈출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손을 이렇게 뒷머리에 대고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를 backward 자세라고 하거든요. 원리는 아까 말씀드렸던 Spurling test의 반대로 이 신경근이 나오는 구멍을 이렇게 늘려주기 때문인데, 환자분들이요, 본능적으로 본인이 편한 자세를 그렇게 찾는 거죠. 그렇다면 디스크 탈출을 회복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? 맥킨지 신전 운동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이 맥킨지 운동법은요, 이런 찢어진 디스크 회복에 매우 좋은 운동입니다. 디스크를 원래 방향으로 밀어 넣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이 찢어진 디스크를 회복시키게 됩니다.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. 여러분들이요, 이렇게 허리를 구부리고 등이 말려 있으면은 목을 제대로 뒤로 신전을 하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허리를 이렇게 쫙 펴주시고 날개뼈를 등 쪽으로 모읍니다. 그러면서 목을 뒤로 젖혀주시는 거예요. 쭉. 이런 식으로 옆에서도 한번 봐볼까요? 이렇게 허리를 펴주신 상태에서 날개뼈를 모으고, 자, 목을 뒤로 쭉 이런 식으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주의점은요, 아픈데 억지로 참아가면서 하는 게 아니고 아프기 전까지 움직임을 제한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다가 걸리시면 멈추고 다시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점점 가동 범위를 늘려주시면 됩니다. 생각날 때마다 수시로 해주시면 좋고요. 환자분들이 하루에 몇 번 하면 좋습니까? 라고 물어보신다면 만 번을 하실 수 있으면 하루에 만 번을 하십시오. 디스크가 회복되는 동안 통증이 너무 심하시다면요, 우선 주사 치료를 통해서 이 신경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. 왜냐하면요, 통증은 참으면 익숙해지는 게 아니라요, 더 예민해집니다. 그래서 통증이 장기간 지속이 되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는 게 훨씬 좋겠죠. 보통은요, 주사 치료와 맥킨지 신전 운동으로 충분한 경우가 많지만 단기적으로는 차도가 없으신 분들도 계세요. 이런 식으로 두 번, 세 번의 주사 치료에도 통증이 조절이 잘 안 되면 엠알아이를 통해서 정밀 검사가 필요할 수 있고요. 디스크 절제술이 필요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고도의 디스크 탈출 증상도 수술 없이 보존적으로 회복이 된다는 보고들이 있으니까요. 아주 극심한 통증이 아니라면 보존적인 방법을 우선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디스크가 회복되는 데는 얼마나 시간이 소요되는가? 디스크에 대한 천이백 개의 연구를 다 종합을 해보니까 증상의 상당 부분은 초기 사 주에서 육 개월 사이에 호전이 되고 전체의 팔십삼 퍼센트는 이 년에서 삼 년 사이에 완전히 호전이 되더라는 거죠. 대부분은 회복을 하니까 좋은 메시지이긴 한데 한편으로는 완전한 회복에는 이 년, 삼 년이 걸린다는 말이죠. 디스크 증상이 심하셔서 치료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안타까운 경우는요, 이를 놓으실 수가 없어서 재활이 안 되는 경우거든요. 이런 경우 증상이 자꾸 재발을 하고 결국은 수술을 하시는 경우가 생깁니다. 저는 이런 분들에게 목 보호대 착용을 권장을 하는데요. 목 보호대가요, 근육을 약화시킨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백 명을 대상으로 대조군 실험을 해보니까 목 보호대를 삼 주에서 육 주간 착용한 집단이 그렇지 않은 집단에 비해 통증 호전이 더 빨랐습니다. 직관적으로 또 목 보호대를 착용을 하시면 장비의 보호 효과가 있고 뿐만 아니라 본인도 의식을 하게 되고요. 주변에서도 보호대를 착용하고 계시니까 더 조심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를 줄이실 수 없다면 목 보호대를 착용을 하십시오. 불편하시긴 한데요. 이조차 안 하시면 증상이 아주 만성화되실 수가 있거든요. 맥킨지 신전 동작과 그 반대되는 자세는 안 좋겠죠. 고개를 이렇게 피는 동작은 디스크를 붙여주고 구부림 동작은 오히려 디스크를 찢어지게 만듭니다. 고개를 평소에 십오 도만 기울이고 계셔도 목에서 받는 하중은 두 배가 넘게 됩니다. 목을 좌우 앞으로 스트레칭 하는 자세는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간혹 이렇게 턱을 당기는 자세를 디스크에 좋다고 배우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 턱 당김은요, 오히려 목뼈의 일부가 이렇게 앞으로 기울게 만들어지거든요. 그래서 디스크를 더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재활이라고 하면 뭔가 다양한 기법이 필요할 거라는 생각을 놓으시고요, 맥킨지 운동을 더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. 생활 습관으로서요, 고개를 숙이는 스마트폰 사용은 당연히 자제해야 하고, 만약 꼭 써야 한다면 이렇게 높여서 쓰셔야 합니다. 운전 시에도요, 자세에 신경을 쓰셔야 하는데, 그래서 장시간 운전 시 자주 휴식을 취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으면요, 목 근육을 자꾸 긴장시켜서 디스크에 압박을 가하니까 긴장을 자꾸 푸셔야 하거든요. 우리가 무언가에 집중을 할 때 몰두 본능이 있어서 자꾸 이렇게 앞으로 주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업무 중일 때는 의식적으로 스트레칭을 더 꾸준히 해주셔야겠죠. 그리고 사무일을 하시는 분들은 모니터 보조대를 이용해서 최대한 모니터를 이렇게 높여주셔야 합니다. 다음은 베개입니다. 주무실 때 베개는 경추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위해서 너무 단단하지 않아야 되고 또 높지도 않아야 합니다. 경추를 자연스럽게 받쳐줄 수 있는 높이의 푹신한 베개가 좋습니다. 또 수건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이렇게 수건을 긴 방향으로 해서 반으로 접은 뒤에 이렇게 돌돌 말아줍니다. 본인의 목 높이에 맞춰서 말아주는 정도를 결정을 하시면 되고요. 자, 이 정도가 저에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목을 신전한 상태를 유지시켜 주거든요. 목을 받치시고 이쪽 부분을 등에 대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목 디스크 증상을 어떻게 확인하고 관리할 것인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. 어떻습니까? 혹시 지금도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지는 않은가요? 자, 지금 바로 목을 펴주시기 바랍니다.